안녕하십니까, 즐부쌤입니다. 20강 실거래 신고 이력을 조회하고 실거래 신고를 직접 해보는 사이트는 국토부 사이트인데, 여러분 국토부에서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떤 게 없냐? 국토부는 일단 여러분이 실거래를 어떤 걸 하잖아요, 부동산을. 그럼 실거래 관련돼 있는 모든 것들을 관할합니다. 그래서 실거래 신고를 직접 하기도 하고요. 이거를 조회하거나 직접 신고를 하는 것을 신고를 조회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신고했던 이력들을, 과거 이력들을 한번 살펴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실거래 신고했던 내용들은 그대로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져서 이거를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들어가서 이 공개된 주소지에 따른 실거래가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이제 어떻게 응용이 되냐면 여러분이 보는 아실이라든지 네이버라든지 뭐 기타 등등의 사이트 등에서 여러분이 매매가나 전세가, 월세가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실거래가 다 등록되는 시스템으로 현재 한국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실거래 공개 시스템 있죠? 이 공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요겁니다. 이 시스템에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이 보는 사이트들이 너무 많으니까 다세대나 단독이나 오피스텔 같은 거나 토지 같은 거 이런 것들, 혹은 분양 입주권 거래도 있네요. 그죠? 이런 것들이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시면서 여러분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떤 도움이 될까요? 보증금 미상 같은 물건이 떴을 때 경매에서 그 보증금 미상 물건이 앞뒤 날짜 가까운 곳에 그 똑같은 층수의 같은 평형대가 여기에 주소 검색을 하면 나오거든요. 그게 거래가 돼 있으면 아, 이 금액에 거래가 됐구나 라고 판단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면 실거래 신고는 어디서 할까요, 여러분? 실거래 신고하는 사이트는 저 사이트와 다릅니다. 그래서 실거래 신고는 신고를 하면 그 당사자들이 전자서명을 완료해가지고 신고필증이라는 것을 온라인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서비스예요. 이거는 이제 원래 이 온라인 접수가 없으면 어떻게 하냐면 오프라인으로 구청, 지자체에 가가지고 직접적으로 신고필증이라는 거를 등록하러 왔어요 해가지고 거래 계약서를 제출하면서 당사자들을 다 표기해서 그거를 서류로 인증되어 받는 전산에 입력하는 절차를 거칩니다. 그때는 이제 위임장 받고 가야 되고 복잡해요. 아니면 전부 다 같이 가던가. 근데 이제 같이 갈 수 없는 시스템 하에서 한 명이 잘 하시는 분이 온라인으로 입력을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생겼는데 그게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이고요. 여기에 들어가셔서 부동산 거래 신고를 누르시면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는, 직접 입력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입력해 둔 거를 조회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입력과 조회가 둘 다 가능하다. 그럼 매매 거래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아니요. 임대차 계약이나 임대차 신고도 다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세, 월세, 매매가 전부 등록되는 시스템이에요. 자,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취득세 납부는 어디서 하고 등록면허세 납부는 어디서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